어, 이 내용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What's wrong, Andy? 뭐하니? 앤디야, 무슨 일 있어? Hello, Mister 인사성은 밝아요. 밝아요. 그쵸? 엄지손가락이 아픈 와중에 지금 인사성이 밝아. 우리 왜 그랬어? 이거 기억나요? Thumb hurt. Thumb. Thumb은 엄지손가락이 hurt 아파요. 왜 그랬어? Texting 때문에 그랬죠? Texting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뭐 이 아줌마가 뭘 좋아했죠? 얼음찜질 좋아했습니까? 그 열찜질을 좋아했습니까?
열.
어, 한번 볼까요? 음. 이거를 texting thumb이라고 하고요. 이해되시죠? 열, 열찜질이 여기서 안 나왔나? 음. Do you smartphone a lot? 많이 하냐? 그치? 그 다음 I 뭐라고 쓸까? 공통으로 들어갈 말 A, B는 Yes, I 우리 문자 많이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texting thumb이라고 했으니까 I text가 들어가겠죠. 일 번 되셨습니까? 음. Make sure you don't take 어, text too much. 문자 많이 하지 마. 나는 문자 많이 해요. 왜요? I think you have a texting thumb. 너 문, 문자 손가락병에 걸린 것 같아. 테, 뭐요? What's text? 뭡니까? It's pain in your thumb. 너 고통 뭐야? It's pain. 고통인데 너의 엄지손가락에 대한 고통인데 you can get 얻을 수가 있어요. 어디서부터 얻는다? From 한 다음에 texting too much. ing 형태 왔다는 거. 왜냐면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 명사형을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서 from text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응.
텍스트가 문자로 들어가면은 맞아요. 근데 얘 때문에 안 돼. Too much 때문에 안 돼. 얘가 부사기 때문에 동사가 와야 돼. 그래서 texting으로 들어간 거고요. 어, 텍스트가 들어가려면요. 이렇게 텍스트 들어갈 수 있어. 뭘로? 그냥 문자라는 뜻으로. From text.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애한테 하기 위해서 뭐 한다고? 많은을 붙여줘야 돼. Texting 많이. 많은 하니까 many text라고 바꿀 수도 있어요. 형용사, 명사로 이해됩니까? 근데 여기 too much가 힌트가 되었고 too much가 만약에 있다. 그럼 여기는 texting밖에 안 들어간다는 것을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from, 다이, from 다음에는 텍스트도 들어갈 수 있고 texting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때 들어가는 텍스트는 뭐라고? 바로 명사로 들어간다. 명사로. 명사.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오는데 ing하고 명사만 가능하다. 근데 too much가 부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 형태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I didn't know that. That은 뭐겠어? 앞문장이라 그랬어요. 어, 이거 텍스트에서 너 손가락 아프다는 걸 처음 들었던 거야. Why don't you some finger stretching exercise? 여기 이 사람이 지금 내 기억이 안 난다. 어느 냉찜 그 뭐야 따뜻한 걸로 했을 거야, 그치?
얘가 가리키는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아, 선생님 방금 말해줬죠? Andy use his right thumb often. 얘가 쓴다. 그 내용이 아니라 thumb 아픈 게 뭐라고? 문자부터 유도됐다는 거지, 그치? 얘는 앤디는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자주 쓴다. Too much to his friend. 어. 문자를 많이 보낸다. 그의 친구들에게. He 사용한다. 그의 스마트폰 in his free time. 어, free time은 한가한 시간이지 휴식 시간에 사용한대요. 스마트폰을. And he has to 뭐뭐 해야 된다. Do some finger stretching exercise. Finger, finger stretching을 뭐 한다고? 해야 된다. 운동을 해야 된다. And get, get, can get 얻을 수 있었다. Pain 아픔을 그의 thumb texting too much 문자를 많이 하는 함으로써 얻는다. Pain을 얻을 수 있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이 사실을 어, texting thumb을 처음 들은 거예요. 그렇죠? 그거에 대한 설명이 오 번이고요. 이 대화를 듣고 답할 수 없는 것은 What's texting thumb 알죠? 방금 이거는 텍스트 많이 하면 손가락이 아픈 거. What does Missus Kim advise Andy to do? 뭐라 그랬어? 두 가지를 했나? Finger stretching을 하라 그랬고요. 두 번째는 어, 텍스트 많이 하지 말라고 두 가지 조언을 했네요. What's the matter with Andy? 엄지손가락이 아파요. What does 무슨 일이 있어요? 앤디한테 엄지손가락이 아프대. What does Andy usually do with his smartphone? 여기서 나왔죠. Usually 보통 뭐하냐? 뭐하냐? 앤디가 그의 스마트폰으로 텍스트라고 그랬어요. 어? How often will Andy do some finger stretching exercise? How often 얼마나 자주? 얼마나 자주 앤디가 어, finger 손가락 스트레칭을 할까요? 그거 모르지. <laughs> 그치? 그거는 뭐 앤디가 알아서 하겠죠. 여기서 안 나왔습니다. 어, 아주머니가 스트레칭 해야 하니까 yes 했어. 근데 얼마나 자주 할지는 몰라요. 에이비에 들어간 말로 Rachel is a girl. 그 다음에 I met이라고 나왔어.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뭐가 와야 된다? 목적어 와야 됩니다. 목적어 가능한 게요. Who는 주격입니다. Whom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who 주어 소유격 whose 그 다음에 whom 해서 목적격이 이렇게 나오고요. Which는 다 똑같아요. 뭐 여기다 of which를 쓰긴 하지만 which 그 다음에 which 이렇게 나오고요. 어, that은요 소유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똑같은데 뭐야, 주격, 이게 주격이고요. 여기가 소유격, 여기가 목적격인데 who, whose, whom, which, of which, which 그 다음에 that, that, that은 소유격 시 없습니다. 여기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야 되니까요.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사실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다 들어갈 수 있어. 왜? 목적어는 whom도 들어가고 which도 들어가고 that도 들어가니까. 근데 여기서 생기죠. The girl은 사람입니다. 사람한테는 얘는 사람한테 쓰이고요. 얘는 사물에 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여기는 둘 다 쓰여요. That은 아이고, 큰일 났네. 잠시만요.
이런 사태가 발생한다니까, 이걸로 사용하면은. 그래서 잠시 멈추겠습니다. 다시 설명하면요. 예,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보겠습니다. 여기 the girl이 들어갔고요. I met the girl이니까 뭐야? 목적어 자리가 와야 된다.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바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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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데 얘는 어디에 쓰인다? 사물. 얘는 사람. 얘는 둘 다 쓰인다 그랬어요. The girl은 사람이기 때문에 얘들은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Mexico is the city I like. 이거 보니까 멕시코는 도시다. 내가 방문하고 싶은 도시라고 써 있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뭐 이거 관계대명사라 문제라는 걸 다 가르쳐줬어. 보기에서요. 그럼 주어 동사 있으면 목적격 쓰면 되고요. 주어 없으면 주격 쓰시면 됩니다. 소유격은 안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주어 동사 I like 내가 좋아하는, 내가 만나는, 이게 또 뭐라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 필요 없는 얘는 또 지울게요. 그러면은 남는 게 뭐야? 이렇게 돼버리네? 이렇게 돼버리면 뭐야? 얘밖에 없는 거죠. 그것만 알지. 그냥 알기만 하면은 찍을 수 있다. 제거 제거해서 영어는 푸시면 됩니다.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은 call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 나옵니다. 그래서 오형식 문장이죠. 나는 그를 거짓말, 거짓말쟁이라고 불렀다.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제니는 그를 거짓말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Thomas named his hamster Happy. Named는 name은 이름이라 있지만 동사도 있어요. 이름을 짓다라는 그런 동사도 있습니다. 햄스터고요. 해피, 해피라는 이름을 지어줬대요. 토마스는 참 happy하네요. 그렇죠? The people call this food tapas. 타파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은 부른다 이 음식을 타파스라고. 타파스가 뭔지 모르겠지만 맞는 거죠. We will elect a new captain her. 이거는 지금 뭐가 틀렸냐면은 이거 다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렇게 목적어가 일로 와요. 누구누구를 뭘로, 그를 애로, 그의 햄스터를 해피로, 그 음식을 애로, captain을 그녀로가 아니라 her를 그 captain으로 하겠죠. 이해되십니까? 사람이 오고 직책이 나옵니다. 사람 직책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The boy consider, consider는요 고려하다, 간주하다. 그의 아버지를 그의 어, 영웅으로 생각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He will elect가 나오는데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사람 직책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사람하고 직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사람 별명, 동물 별명.
이제 음식 이름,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사람이 와야 되고 직책이 와야 되니까 서로 이렇게 둘이 바뀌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것도 어떻게 따지냐면은 어 사람, 사람, 사람 먼저 왔네. 여기도 사람 먼저 왔네. 근데 왜는 사람이 뒤로 가 있을까? 얘 두 개가 유추해서 얘를 푸셔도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비슷한 거 찾으면.